내가 내일 모레 뮤비를 찍잖아.
그치.
그 뮤비 멤버들 나오거든?
아,
경수랑 백현이랑 어, 첸이 도와주기로 했잖아.
그렇지. 어,
근데 완전 안무는 아닌데 리듬 타는 그런 걸 좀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게 빨리 만들어줘.
어, 어. 지금?
음.
그래? 그 음악이 있어야 안 되잖아.
한번 들어볼래?
그래?
한번 너가 딱 느낌 오는 대로 한번 이렇게 해봐봐.
작았던 꿈마저 너무 무거울 때
근데 이거 제대로 듣는 게 거의 처음 아닌가?
응.
여기서 좀 약간 뭘 원하는 것 같더라고.
뭔가 이게 만약에 둘이 하면, 둘이서 하면 이렇게 있다가 참 리듬 타다가 등 뿜, 뿜 보고 뭐 이런 제스처든 이런 제스처든 상관없으니까 뭔가 아, 느낌 훨씬
음. 나 둘이서. 음. 음. 좋다.
어.
오케이. 요거는 요거 요걸로 꼭 쓸게.
오케이.
어. 안무비 줘야 되냐 근데?
오백 원만 줘, 오백 원만.
그러면 월, 월 칠천에 좀 보탬이 되는 거야?
칠천오백. <laughs> 응.
<laughs> 네. 많이 들어주십시오.
많이 들어주십시오.
그래도 돼.